오늘은 사무엘상 16장 말씀, 결국 성공하는 비결 세 번째, 하나님께서 찾으시고 함께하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우리는 사울은 실패한 왕으로, 다윗은 성공한 왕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는 면에서는 사울과 다윗은 동일합니다. 동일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기름 부음을 받았고, 그리고 둘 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했고, 그리고 둘 다 이스라엘을 승리로 이끈 전쟁 영웅이었습니다. 그러나 사울왕은 하나님의 명령을 끝까지 순종하지 못하고 제멋대로 행동하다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게 되어지죠. 하나님은 사울 왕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셨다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사울 왕을 선택하는 것이 진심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이라는 측면에 있어서는 사울 왕뿐만 아니라 이후에 다른 많은 왕들에게도 적용되는 부분입니다. 특별히 북왕국 이스라엘은 많은 왕조들이 구테타로 인해서 뒤바뀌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새로운 왕을 세우실 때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선택하시고 임무를 주십니다. 현재에 있는 악한 왕을 쫓아내라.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율법을 지켜라. 그리고 하나님만을 섬기면은 내가 너를 축복하여 너의 왕권을 견고하게 할 것이다. 그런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도 주십니다. 그러나 많은 왕들이 실패했습니다. 사울 왕이 그러한 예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사울을 버리시고 다른 왕을 세우시겠다고 선언하지만 당장 바로 즉시 사울 왕을 왕위에서 쫓아낸 것이 아닙니다. 그 예언의 성취는 서서히 이루어집니다. 오늘 사무엘상 16장에 다윗이 등장하기 시작하면서 다윗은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으면서 파란만장한 생애를 겪으면서 왕권을 차지하게 되어지고 사울 왕은 영적으로 서서히 몰락하게 되어지는 것이 사무엘상까지의 이야기입니다. 사무엘 하의 이야기는 다윗 왕조의 이야기로 채워지고 다윗 왕의 실수와 잘못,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그러한 모습들이 나와 있습니다. 다윗이라는 인물, 다윗이라는 이름은 이스라엘의 기억 속에서도 영웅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는 성군, 위대한 왕이고 나라의 기초를 든든히 세웠으며 국방을 튼튼히 한 위대한 왕으로 기록됩니다.
이스라엘 국가의 현대 이스라엘 국가의 정체성에서도 이 다윗의 이야기는 아주 강하게 각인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국기를 보면 별 모양이 있습니다. 그 별을, 그 육각형의 별을 다윗의 별이라고 부르죠. 그리고 이스라엘을 회복하고 이스라엘의 영광을 나타낼 메시아는 다윗의 자손으로 올 것으로 예언되어 있습니다. 그 메시아는 다윗의 고향과 같이 베들레헴 출신이라고 또한 예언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나타난 다윗의 이미지는 완벽할 것 같은 그러한 인물, 완벽한 캐릭터 같은 그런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구체적인 삶의 궤적을 따라가 보면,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면 우리는 당황스러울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완벽했던 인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조금 부족했다는 정도가 아니라 아주 문제가 많았던, 허물이 많은 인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건, 그의 충성스러웠던 부하 우리아를 살해하고 그의 아내 밧세바를 취하는 것. 전제군주의 왕이라 할지라도 이것은 잔인하고 악하고 사악한 일입니다. 결코 작은 범죄가 아닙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 다윗의 이야기를 쭉 읽어보았을 때도 때로는 비겁하고 때로는 무책임하고 그리고 교만하며 잔인했던 것 같은 순간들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스라엘은, 왜 성경은 다윗을 영웅으로 기록할까요? 사도 바울은 설교를 하면서 다윗에 대한 이스라엘의 기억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도행전 13장 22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울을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거하여 가라사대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하시더니. 다윗의 어두운 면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추할 수 있는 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부르셨는지 우리는 그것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부족함과 흠이 있는 자를 선택하시고 이러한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실 수 있는 것, 우리는 그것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먼저 16장의 모든 이야기를 통해서 그 이후에도 우리가 다윗에 대해서 더 살펴볼 수 있지만 16장 다윗의 처음 등장하는 이 장면에서 우리는 다윗에 대한 설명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먼저 다윗은 그 마음의 중심이 예비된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사무엘 선지자는 하나님의 임무를 받고 새로운 왕에게 기름을 붓기 위해서 이새의 집을 찾아갑니다. 이새의 모든 아들들이 사무엘 앞을 지나갑니다. 첫 번째 아들 엘리압이 사무엘 앞에 섭니다. 사무엘의 마음에 이런 마음이 듭니다. 야, 이 사람이 분명 하나님께서 기름 부을 자이시구나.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시죠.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사람들은 겉모습을 보지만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본다. 두 번째 아비나답이 지나갑니다. 세 번째 삼마가 지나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는 외모를 보지 않는다. 내가 그를 이미 버렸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7명의 아들이 모두 지나가지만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이새에게 이야기합니다. 아니, 모든 아들이 다 여기 있냐고. 이새가 이야기합니다. 막내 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지금 밖에서 양을 치고 있습니다. 주목받지 못했던 아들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를 데리고 오라. 다윗이 사무엘 앞에 섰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고대 전쟁의 왕은 특별히 전쟁을 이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도 당연히 사울 왕처럼 키도 크고 장대한 그런 엘리압 같은 사람을 하나님께서 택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러나 하나님은 얘기하십니다. 나는 외모를 보지 않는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속마음을, 그 중심을 보셨기 때문에 그를 왕으로 삼으시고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사람들은 겉모습을 봅니다. 겉모습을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겉모습에 속아서 큰 실수를 하기도 합니다. 허름한 모습 가운데 중요한 인물을 우리는 알아보지 못하고 실수하기도 하고, 혹은 화려한 모습 때문에, 아름다운 외모 때문에 그 사람 속에 있는 더럽고 추함과 악한 것을 우리는 놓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 우리의 속마음을 꿰뚫어 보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 속마음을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이 다윗을 보시고 사람들로부터는 외면받았지만 사람들에게는 선택받지 못했지만 그를 선택하십니다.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우리의 중심이 준비되기를 원하십니다. 주님께서 오셔서 축복하시고 사명을 주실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이 예비되고 준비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겉모습을 가꾸는데 많은 시간과 돈을 투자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겉모습을 주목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진짜 실력과 본질이 준비되지 않는다면 겉모습으로 평가된 것은 한순간에 지나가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회사 같은 데서 직원을 뽑을 때 인턴 직원을 뽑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서류나 그런 것으로만은 그 사람의 온전한 모든 자질을 잘 다 파악하기 힘들기 때문입니다. 진짜 같이 몇 개월 동안 일을 하다 보면 진짜 실력을 알 수 있죠. 진짜 그 사람의 자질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더 중요한 것, 진짜 지속할 수 있는 성공을 이룰 수 있는 것은 그 사람의 본질이며 그 사람의 자질이며 그 내부에 있는 실제 에너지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으로 채워져 있는 사람, 그것이 다윗이었고 하나님은 그러한 다윗을 선택하셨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엔 다윗은 아웃사이더였고 그리고 투명인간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의 가족들조차도 그는 별로 중요하지 않는 사람, 별로 큰 일을 할 것 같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이, 그의 중심이 하나님으로 채워졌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를 사용하실 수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마음의 경영입니다. 우리의 속사람에, 우리의 중심에 무엇을 담아두느냐는 것입니다. 그 중심이 하나님으로 채워진 사람은 사람으로부터는 외면당할 수 있어도 사람들은 주목받지 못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하나님의 영원한 축복을 잃어버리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사람들로부터는 선택받지만 하나님으로부터는 버림받는 사람은 살과 같은 사람입니다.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돈을 많이 벌기를 원하는 그러한 마음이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있습니까? 아니면 사람들의 인기, 사람들의 칭찬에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사로잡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가 누리고자 하는 세상의 쾌락, 내 욕심이 나의 마음의 중심에 가득 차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을 향한 원망이나 미움이나 혹은 두려움 가운데 사로잡혀 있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서 사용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 중심이 되는 그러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찾아오셔서 우리를 축복하시기를 원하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기름 부으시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의 사명을 맡기시기를 원하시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시고 그리고 다윗을 내 마음에 합한 자라고 선언하신 이유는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일상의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사울이 악령으로 고통당할 때 그 괴로움을 견디기 위해서 신하가 사울에게 수금 타는 소년을 소개해 줍니다. 이 소년이 와서 수금을 타면 하프를 연주를 하면 신기하게도 사울을 괴롭혔던 악령이 떠나갑니다. 그 소년이 다윗이었죠. 그래서 다윗을 추천하는 장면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는 하프를 아주 잘 연주하고 용감하고 말도 잘하고 준수한 소년인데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십니다. 다윗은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악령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습니다. 진정으로 하나님께 마음에 들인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의 찬양과 예배 가운데 악령이 어떻게 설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가운데 악함은 떠나가고 하나님의 축복과 형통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다윗은 그 속마음이 하나님으로 향했던, 끊임없이 하나님과 교통했던 인물입니다. 그것은 오늘 이 사무엘서뿐만 아니라 시편에 고스란히 그 모든 기록들이 남아 있습니다. 시와 노래는 사람의 깊은 감성을 드러내고 그것을 표현하는 수단이죠. 다윗은 그의 깊은 마음, 깊은 열정을 시와 찬양과 음악을 통하여 하나님께 드렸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다윗이 하나님을 체험하고 만났던 모든 기록이 그 어려움과 위험과 모든 것을 겪으면서 씨름했던 그 모든 내용이 시편의 기록입니다. 많은 허물과 연약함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의 만남을, 하나님과의 함께함을 끝까지 붙들었던 그 기록이 바로 시편입니다. 어떻게 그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졌는가? 어떻게 그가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사람이 되었는가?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을 놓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가 죄악 가운데 회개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했던 내용이 시편 51편에 있습니다. 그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옵소서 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과의 동행이, 하나님과 함께함이 그의 삶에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그의 삶의 생명과 같은 것인지를 다윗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다윗이 어렸을 때부터 다른 사람의 평가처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십니다 라고 하는 장면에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그것은 우리의 순종과도 연관되어 있습니다. 우리 인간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을 알고 그 사람과 교제함에 있어서는 한 사람만 이야기해서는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람과 이야기하다 보면 대화를 독점하는 사람들이 있죠. 유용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는 우리가 자꾸 듣고 싶어 하기도 하지만 우리가 그것을 통해서 서로의 관계의 발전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도 듣고 내 이야기도 해야 우리가 서로 교제하고 관계를 발전할 수 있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듣고 내가 그 반응으로 순종을 해야 하나님과의 관계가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고 발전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의 그 동행함을 사모했던 사람입니다. 시편 23편에도 그것을 잘 표현하고 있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다윗의 유명한 시편 23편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마치 목자가 인도하는 양의 모든 것이 목자를 통해서 다 채워지는 것처럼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라가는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모든 필요를 공급하심을 채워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다윗의 모든 모습들은 16장 이후에 그리고 사무엘 하를 통해서도 우리가 계속 살펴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처음 다윗이 등장하는 이 장면에서부터 우리는 다윗의 모습을, 다윗의 마음을, 다윗의 가치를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었고 그 중심에 하나님이 자리 잡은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그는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했고 그리고 하나님과의 만남 가운데 사자와 곰을 물리쳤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가 골리앗 앞에 섰을 때 그가 골리앗을 이길 수 있었던, 골리앗을 물리칠 수 있었던 이유는 그가 경험한 하나님 때문입니다. 사자의 이빨과 곰의 발톱에서 나를 구원한 하나님이 저 골리앗과의 전쟁에서도 골리앗과의 싸움에서도 나를 건지실 것이다. 그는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교회를 오래 다니거나 혹은 어떤 교회에서 어떤 직분을 받는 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대신할 수 없습니다. 교회를 오래 다녔어도 어떤 직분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과의 관계는 여전히 수박 겉핥기라는 말처럼 여전히 제자리인 사람이 있습니다. 다윗은 그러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어렸지만 벌써 하나님과 만났고 하나님을 체험하고 하나님을 누렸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한 사람입니다. 이러한 사람은 골리앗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사람은 골리앗을 만났을 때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전리품을 얻을 것을 기대합니다. 다른 모든 사람이 두려움에 떨고 아무것도 하지 못할 때 이러한 사람은 골리앗을 맞서 나가 싸웁니다. 동화의 버전으로 이야기한다면 용을 죽이고 공주를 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축복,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축복, 그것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이 무엇을 보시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과 동행함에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것은 머리의 지식으로 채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을 아는 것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은 마치 자전거를 타는 것을 우리가 배우고 수영을 배우고 그리고 언어를 배우는 것처럼 그냥 머리의 지식이 아니라 연습을 통해서, 삶의 체험을 통해서 우리가 터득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교제와 만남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직접 순종을 드릴 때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축복을, 하나님의 일하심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하심을 우리는 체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우리는 우리의 순종함을 연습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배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만날 수 있습니다. 다윗과 같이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께서 보시는 그러한 예비된 마음이 되어지고, 다윗과 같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어져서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기에 부족함이 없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름 부으시고 하나님의 사명을 맡기기에 합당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의 삶을 통하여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로 변화되기를 원하시는 주님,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세상의 것이 아니라, 세상의 욕심이 아니라, 세상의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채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삶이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기도 가운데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말씀 묵상 가운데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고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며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며 하나님의 말씀이 전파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